그 의대를 졸업한 유튜버 유나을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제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구독자가 13만이 넘을 정도로 좀 인기를 끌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내가 좀 못마땅하기도 하지만 가서 얘기를 들어보면은 말을 막 거짓말을 한다거나 막 이렇게 잔머리 굴려가면서 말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말을 빠르게 하면서 자기 속내를 그대로 드러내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매력이 있다고 보는데, 오늘 보니까 민주당 큰일났다고 외치는 뭐 이런 방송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 이런 내용이에요. 정일권 검사가 남욱에게 한짓도 설명하면서 이야기해야지. 대장동의 그분은 유동규라는 게 드러났는데 더 이상 무슨 항소를 해? 정황을 파악하고 얘기해야지. 이 모든 게 이재명을 타깃으로 검사들이 한 짓이야. 끝났어. 그렇게 하고 김한기 죽음도 유동규의 기획이야. 남욱에게 뇌물 주라고 유동규가 시켰고 결과적으로 김한기는 2억 받은 건이 들통나자 죽은 거야. 이걸 국짐과 언론들은 이재명 때문에 죽었다고 설레발 쳐왔지. 그때가 선거 기간, 그러니까 윤석열하고 이재명의 선거 기간이었는데 이제 이런 상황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은 정말 김한기 죽음과 아무 관련이 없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재명만 억울하지. 이번에 밝혀져 다행이지만. 그러고 또 좀 충격적인 게 하나 있는데 그 뭐냐. 이 모든 정황을 문재인 정부하의 검사들은 암암리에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입을 닫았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김오수 총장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진상조사에도 별다른 문제 없다고 이제 뭐 아무 문제 없어요 하고 이제 거짓말을 해서 언론들이나 국짐들이 막 이렇게 설레발을 쳤는데 왜 그랬느냐 이 문제에서는 그때 그 윤석열 이재명 선거가 막상막하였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면 이게 내가 까인다. 그래서 입을 닫은 거라는데 진짜 할 말이 없죠.
I came up from the dust beneath the ashes. I came up from the dust beneath the ashes. Underground celebrity giving the hood charity. You need to mess with me so we can get where we need to be. A long way from shell toes and Kangol.